기본주택이라고 하는 거에 시범단지는 뭐고 장수면 주택, 그게 다 뭔가요?
제가 그 1차 TV토론 때 이재명 후보에게 하고 싶었던 말은 기본주택 좋은데 그거를 이렇게 빨리 기금 빌려다가 지으시면 되는 거 아니냐, 시범단지 만들어서. 그 시범단지 만드는 비용을 왜 모델하우스부터 짓고 홍보비만 엄청 들이시는 것 같던데 그러지 말고 그 돈으로 시범단지부터 만들어라. 그게 최고 아니냐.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다 하기도 전에 이재명 후보가 시범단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시범사업 예정 부지도 없이 모델하우스부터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지금 시범 사업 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시냐? 있군요.
있는데 찾아보러 갔는데.
있구나 있구나 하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두 번째 토론에 지난번에 시범단지가 있다고 하셨죠? 그랬더니 말을 탁 바꾸시면서 시범적 사업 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시범단지가 아니라 시범적 사업부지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다고, 조그맣게 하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소규모의.
거기 어디죠?
네네.
그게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었죠. 그때 이미 저는 파악을 했어요. 안양 범계역에 있구나, 하나가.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남양주 지금지구에 뭔가를 하고 있구나. 왜냐면 이재명 후보와 경기도가 이미 막 온 동네 소문을 막 냈거든. 거기서 막 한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캠프는 이미 다 그걸 파악을 했지. 이거 기본주택 아닌데? 이거 법령상으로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장수명 주택인데 이렇게 이미 파악을 하고 있었고, 그날 만일에 그 사업부지가 어딥니까? 시범적 사업부지라고 하는 데가 어딥니까? 물었을 때, 아, 그게 거기가 있고, 거기는 사실은 제가 이렇게 뭐 기본주택이라고 홍보는 했습니다만 사실은 법령상으로는 그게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의욕이 넘쳐서 그렇게 하고는 싶은데 법과 제도가 아직 정비가 안 됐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제 대통령이 되면 그렇게 할게요. 라고 했으면 거기서 끝. 근데 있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입니까? 또 물어봤잖아요. 이미 어딘지 알면서도 물어봤잖아요. 했더니 자기가 홍보를 다 하셔놓고 경기도가 다 온 동네에다가 이렇게 막 그 보도자료 내고 다 해놓고는 어딘지 난 모른다.
정확한 위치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럼 다음 토론에 알려주실 수 있으시죠?
본인이 찾아보시죠.
알면 네가 알아봐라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렇게 얘기를 하지? 약간 황당해졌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공방하면 내 아까운 시간만 잃겠구나. 자기가 모른다는데 어떡하겠어. 그러면 다음에 알려주실 수 있죠? 넘어가려고 그랬지. 근데 갑자기 네가 알아봐라. 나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 약간 속으로 아, 뭔가 저분이 좀 찔리는구나. 그러니까 본인이 막 엄청 자랑했었을 텐데 그거를 왜 모른다고 그럴까? 아하, 뭐가 찔리는구나. 우리가 파악한 게 맞구나. 이런 자신감을 얻었죠. 3차 토론에 들어갔더니 그게 여기가 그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도 남양주인가 뭐 지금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자신 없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남양주 다산의 지금 지구인가 뭐 있습니다. 그 블럭이 한 500세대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안양에 무슨 역이, 안양역 근처에 한 200세대 정도를 지금 현재 착수했습니다.
본인의 중요한 정책이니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던데, 어쨌든 그 이른바 남양주에 있는 지금 지구는 그 경기도에서도 뭐라고 낸 거냐면 보도자료를 장수명 주택의 시범지구다, 시범단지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장수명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 100년간은 오래된 튼튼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인증을 받는 그 주택이에요. 그거를 적용하겠다라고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기본주택도 아니고 장수명 주택 시범단지인데 나중에 기본주택이 되면 이 모델을 적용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경기도가 발표한 보도자료에도 토론회 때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제가 그걸 물었다고. 기본주택은 그러면 공약이세요? 공약입니다. 그러면 기본주택이 뭐죠? 그랬더니 기본주택은 1. 소득과 상관없이 무주택자면 누구나 재산 상황과 관계없이 집만 없으면 된다. 중산층도 여기에 들어와서 살 수 있다. 이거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싼 임대료를 하겠다 라고 했어요. 아무리 좋은 집이긴 하지만 싼 임대료를 하겠다. 세 번째로 좋은 집이어야 된다. 임대주택에 살면 가난한 사람이라고 낙인이 있으니까 그거 안 된다. 좋은 집이고 역세권 같은 좋은 위치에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게 기본주택이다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 모델에 안 맞아요. 안 맞는 거라고. 그냥 공공주택이라고요. 그리고 지금지구에 있는 건. 그리고 저 범계역에 있는 건 그냥 공공복합청사일 뿐이고 거기에 일부를 그 일반 분양, 공공주택 분양으로 하겠다는 것밖에 안 되고요. 주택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매우 그 엄밀한 법과 제도, 그다음에 규정과 인증 제도가 다 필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한 재화잖아요. 국민들이 살아야 되는 집과 관련된 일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다 정해져 있는데 그 규정들을 해서 다 비껴가면서 본인만 혼자 해석에 여기는 기본주택이라 하겠다라고 해봐야 그거는 우리 제도상으로 안 맞는 얘기를 하신 거라서 4차에 걸친 그 방송 토론을 통해서 이재명 지사가 그렇게 자랑하고 자신했던 기본주택이 사실은 그냥 본인의 홍보에만 존재하는, 본인의 홍보와 경기도의 광고에만 존재하는 것일 뿐이다 라고 하는 걸 제가 이제 지적을 했던 거죠.
이재명 후보에게 이제 홍보할 돈으로 지으면 될 걸 왜 안 하냐, 그 말씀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충분히 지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주택도시기금은 1.7인지 1.8%인지 그 이자율을 달라고 법으로 되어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돈이 우리 국민들의 청약저축 돈으로 조성한 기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한테도 이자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만큼은 달라고 법으로 되어 있는데 경기도 기본주택에만 1%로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 이러면서 그 국토부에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그걸로 서로 옥신각신하면서 아직 기본주택을 못 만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차라리 뭐 홍보비가 한 뭐 20억이라고 그러자고요. 그 돈이면 그 경기도가 임대료를 싸게 받기 위해서 이자를 싸게 해달라고 그랬던 건데 그만큼은 싼 임대료 대신 우리가 한 20억 정도 내서 할게 그렇게 됐으면 20억이라고 그러면 1%잖아요. 1%를 경기도가 대신 내준다고 그러면 2천억을 가져와서 얼마든지 시범 단지를 조성할 수 있었던 돈 아닐까요? 그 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럼 경기지사인 이재명 후보가 맞네요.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으면 저도 좋고 우리 당도 훌륭해지고 경기도도 뭐 나쁜 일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재명 후보도 통 크게 자기의 실수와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가는 게 됐었을 텐데 느닷없이 뭐 저렇게 그 캠프에 전략 담당하시는 모 의원님이 박용진 인신공격하지 마라. 제가 언제 인신공격을 했어요. 저기 자꾸 말을 바꾸시고 잘못된 정책적 방향을 바로잡을 기회를 잃으신 거니까 그 부분을 제가 지적했을 뿐이거든요. 화낼 게 아니라 정책을 바꾸셔야 될 때 아니었나 이런 아쉬운 타이밍이죠.
왜 이야기 중에 법이 없어서 못 짓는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기본주택과 관련된 이 모델을 적용하려면 법을 만들어서 해야 되는 것도 맞고요. 제도도 바꿔야 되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국토부가 아직 난감해하고 있고 국회에서도 이게 처리되는 시간이 꽤 걸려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법이 없다고 국회 탓하고 국토부 탓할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도가 그 이자율 1%는 경기도가 홍보비로 그냥 대신 준비하면 얼마든지 시범지구를 만들 수 있지 않냐, 시범단지를. 두 번째, 법이 없다고 그럴 게 아니라 조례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경기도는 왜 조례 안 만드냐. 적극적인 뜻이 있으시면 조례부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게 제 생각입니다.
홍보비는 뭐 얼마나 썼길래
그래서 제가 홍보비를 얼마나 썼는지 당연히 경기도 의원들은 그걸 파악하고 계실 줄 알고 몇 분한테 물어봤더니 경기도에서 도의회에 자료 제출을 안 한다는데요. 아무도 모른다는데 지금.
왜 감사 권한을 무시하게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국회에서 그랬으면 제가 국회의원인데 자료 제출 안 하면 그야말로 장관 진짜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어쨌든 이런 거 공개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개인 돈도 아니고 경기도 도민들의 돈이고 우리 국민들 혈세인데 일을 해야 될 돈으로 홍보만 하고 있었으면 행동보다 말만 앞선 거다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공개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재명 후보의 기본주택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주시죠.
기본주택으로 중산층을 이렇게 두텁게 하겠다, 그리고 낙인 효과를 없애겠다라고 하는 뜻은 좋습니다. 그런데 그 이른바 집 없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 사실 뭐 이렇게 뽑기 해가지고 들어가실 거 아니에요? 추첨을 통해 가지고. 그런데 예를 들면 박용진 같은 사람도 국회의원이면서 연봉 1억 넘게 받는데 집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신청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선정 절차를 통해 가지고 저도 될 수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게 공정한가요? 정말로 집 없고 그 주거불안에 시달리고 있는 우리 서민들을 위해서 이런 임대주택 사업을 정부가 하는 거잖아요. 지방자치단체도 하는 거고. 그런데 그 금융자산 막 10억씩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응? 근데 집은 없어. 땅도 많은데 <laughs> 집만 없어. 이건 공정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하셨던 말씀대로라면 그거는 오히려 불공정을 더 악화시키는 일일 수밖에 없다는 부분도 있고요. 또 이런 기본주택의 어떤 설계나 이런 부분은 조금 고쳐야 되지만 취지는 나쁘진 않으니까 말씀만 하실 게 아니라 홍보만 할 게 아니라 일을 좀 하자. 이게 제 취지였다는 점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